안녕 여러분, 윤지입니다. 오늘은 2일차 아침이고요. 밥집에 들려서 자세하게 말하겠지만 호텔이 저한테는 진짜 너무 안 맞아서 지금 9시인데 그냥 탈출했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별로였어요. 저에게는. 그래서 오늘은 국밥, 맛집으로 국밥 먹고 카페 가서 수업 들을 준비하다가 하겠습니다. 들어와서 지금 콜까지 하고 있는 광안국밥. 저 순대국밥 하나랑 콜라 하나만 주세요. 네. 밑반찬도 나왔어요. 저는 순대국밥으로 시켰어요. 우선 잘 먹겠습니다.
Do you have your deodorant? You have your pussy glow?
음.
Can you give me a minute? Your prices are up your dad.
먹고 view 좋은 카페 갈 거예요. 문 열었더라고요.
Mom and Dad might help, but they are not racist. I wouldn't be bringing you home to them think about that for 2 seconds.
밥 다 먹고 카페에 왔어요. 여기 광안리 바로 보이는 카페 하트? 오뜨? 가가지고 케이크하고 음료수 시켰어요. 12시에 수업 들어야 돼요. 3시까지. 여기 그거 보여요. 바다. 바다가 되게 싹 보여요. 화장 안 하려고요. 너무 피곤해. 피곤하고 어차피 오늘은 뭐 할 거 없으니까. 레어 치즈 타르트 시켰어요. 맛있겠죠? 호텔 얘기를 아까 못했는데 호텔 1 캡슐 호텔을 썼거든요. 프리미엄 오션 싱글로 썼어요. 2층을 배정을 받았고 사용을 하는데 일단 너무 더워요. 통창인데 냉방이 제대로 안 돼요. 그래가지고 너무 더운 거예요, 자는데. 오늘 한 2시간씩 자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도 좁게 만들어 놓고 그나마 샤워실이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저는 캡슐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카페에서 여유를 즐겼는데요. 여유를 분명 즐겼거든요. 근데 보이시나요? 수업 들어야 돼요. 행복했던 저의 휴가는 이제 끝났습니다. 수업 들어야 돼요. 3시간 동안. 아무튼 수업을 들어보겠습니다.
전포역 도착해서 짐 맡기고 지금 이제 소품샵 갈 거예요. 짠. 소품샵 갔다가 먹을 것도 사고 그 다음에 점심 겸 저녁 먹고 공항으로 갈 겁니다. 첫 번째 여기 별한스푼. 귀여워. 산리오도. 뭔가 제가 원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그냥 후딱 나왔습니다. 요거 하나 사야지. 다음은 요거 사러 왔어요. 빨미깔레. 혹시 지금 빨미깔레 다 나간 거예요? 이 텐동 유명한 고쿠텐으로 왔어요. 요거 아니면 요거? 장어 아니면 그냥 요걸로 먹어야겠다. 다음에 하이볼? 소다? 생맥 먹어야겠다. 저 주문할게요. 사람 없는 쪽으로 일부러 앉았어. 지금 베이커스도 품절 때문에 못 샀는데 다른 집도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미리 와가지고 샀어야 됐는데 아무것도 못 사서 갈 것 같아. 음식 나왔지롱. 맥주 나왔지롱.
잘 먹겠습니다. 튀김 옮기고 새우, 이게 뭐지? 버섯, 김, 단호박, 가지. 그다음에 이것도 버섯. 튀김 가지 맛있어. 아구. 도착. 도넛 도착. 지금 오도넛 사가지고 나왔는데 생크림하고 무화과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 두 개 두 개 샀거든요. 근데 생크림이 하나 남아있었는데 사장님이 서울 가져간다니까 맛 달라질 수도 있으니 한번 먹어보라면서 하나를 그냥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마땅히 먹을 데가 없어서 그냥 바로 앞에 여기서 먹으려고요. 사람이 없어서.
맛있는데? 되게 쫄깃쫄깃. 여기서 서울로 많이 사가지고 가신대요. 크림도 엄청 안 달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맛있다. 먹고 여기 근처에 스쿱당 부산 점포점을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포항에 있었을 때 가고 싶었는데 포항은 너무 멀어가지고 못 가다가 오늘 가려고요. 전포역에서 김해공항으로 가려고요. 달달한 거 들으니까 너무 좋다. 스쿱당으로 갑시다. 저는 급하게 이거 스쿱당까지 들려서 산 다음에 너무 늦은 것 같아가지고 공항으로 왔습니다. 지금 탑승 수속 마치고 지금 6시 40분인데 7시 반 비행기를 타고 이제 저도 서울로 돌아갑니다. 여러 군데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여러 군데 돌아다니는 것도 힘들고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도 날씨가 좋은 편이었는데도 저에겐 너무 더워가지고 여러 군데를 다니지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번 부산 여행 알차게 한번 찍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편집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저의 혼자 부산 여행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